나 웬만하면 막 참견해서 잔소리 하는데 떡볶이집 딸한테 내가 차마 뭐라고
네.
아니야.
잔소리 할 수가 없. 전문가인데 전문가한테 뭐라 그래. 우리 지금 그래서 영현이 노터치야. 나 지금 보쌈집 밀려났어. 왜냐면 이거는
너무 빨리 밀려난 거 아니에요?
아, 바로 밀려났어. <laughs>
지혜 언니, 그러면 지금 보쌈집은 안 하시는 거예요?
이미 안 하시지.
아, 언제까지 하셨어요?
우리 엄마 한 25년, 30년 거의 하셨어.
진짜 오래 하셨다.
그게 약간 그때는 너무 창피한 거야. 엄마 보쌈집 하는 게.
나도 떡볶이집 하는 우리 엄마 아빠가 너무 창피했어.
진짜?
왜냐면 다른 엄마 아빠들은 막 선생님 막 이런데 우리 엄마는 보쌈집이잖아.
그렇지.
그리고 아빠는 보쌈 그 배달하시고 같이. 그래서 막 자랑스럽게 우리 엄마 보쌈집 한다는 얘기를 못했지. 근데 이제 내가 어른이 되고 아이를 낳으니까 그게 얼마나 엄마가 열심히 그게 있었으니까 내가 여기까지 왔다는 거 아니까 이제 자랑스러운 거야.
맞아. 나랑 똑같아. 다 이해되지.
그러니까 우리 엄마 아빠가 예전에 지금의 슈퍼마켓 같은 거 한 거거든. 뭐 야채, 과일, 뭐 쌀 다 팔았어. 생선 이런 것까지.
맞아.
근데 이제 내가 다니는 초등학교에 납품을 하는 거야. 우리 집 내가 육상을 했었거든. 운동장에서 막 운동하면 아빠가 그걸 배달하면서 내 이름을 부르는 거야.
어떡해.
근데 그게 너무 싫은 거야, 애기 때는. 알지?
뭔지 알.
창피한 거.
어렸을 땐 그럴 수 있지.
또 울어, 쟤. 아, 나 얘기 안 해. 쟤 또 울어.
언니 울어요? 왜?
왜? 몰라.
나
근데 그 어린 나이에는 그게 너무 싫어가지고 집에 가가지고 엄마, 나 운동하고 있는데 내 이름 좀 부르지 말라 그래, 배달할 때. 막 이러.
아니 아빠가 얼마나 고생스럽게 하는데 창피해가지고. 근데 그게 그 아이의 마음도 이해하고 그 아빠도 애기가 나를 창피한 거 절대 모르지 않는다니까.
맞아.
언니 그 아빠 마음이 눈물이 나지.
그치.
어?
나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아직도 또렷이 기억나는 게 내가 많이 미안했나 봐. 그게 아빠한테.
나는 있잖아, 나 기억나는 게 우리 엄마는 보쌈 맨날 김치를 담으니까 항상 손톱이 그냥 누렇고 되게 못생긴 손이었다.
맞아.
그래서 엄마가 제발 손톱 좀 하라고 맨날 그랬거든. 근데 내가 지금 생각해 우리 엄마 한 번도 이 손톱에 네일을 한 적이 없는 거야.
당연하지. 장사하시는데
내가 그게 약간 손톱을 보면 그게 좀 올라와. <laughs> 나는 그래서 나도 지금 내가 손톱을 안 하는 게 우리 애들 때문에 내가 안 하거든. 왜냐면 이제 내가 음식도 하고 막 이제 키우고 이러다 보면 이게 사실 의미가 없으니까. 근데 그 엄마의 마음을 이제 알겠는 거야.
그치, 의미가 없지.
난 근데 20대 때 이제 엄마가 안 한 보상 때문에 맨날 네일을 엄청 화려하게 했었어.
나는 그것도 있었어. 나 아기 때 딱 충격적인 게 몇 개 있는데 우리 아버지 나이 때는 뭐 마마, 수두 이런 걸로 막 돌아가실 때의 시대잖아. 근데 아빠만 왕진에서 의사가 겨우 살린 거야, 아빠를. 근데 아빠가 그 흉이 남아있어. 곰보라고 하지. 그게 남아있는 거야. 근데 내가 이제 우리 엄마 아빠가 가게를 했었으니까 나를 부르는 호칭이 저 곰보집 딸, 곰보집 딸 이거였어. 그러니까 어린 나이에 곰보집 딸 너무 귀여워 이렇게 했는데 내가 그거에 너무 어린 나이 너무 화가 나가지고 슈퍼 거기 앞에 계산대를 막 이렇게 헤집은 기억이 나.
상처받지. 맞아.
그래서 내가 약간 외모에 나한테 누가 막 욕을 하거나 막 이러면 너무 스트레스 받아. 약간 그게 잔재가 남아있는 것 같아, 내 기억 속에.
맞아.
어째 이렇게 나랑 똑같은 사연을 가진 사람들이 이렇게 한 곳에 모였을까?
즐거운 상상 채널 S.